꽈리 한 번쯤 보셨죠? 귀엽게 생겨서 장식용으로만 알고 지나치기 쉬운데요. 이 작은 열매가 나이 들수록 꼭 챙겨야 할 건강 보물이라는 사실. 관절 불편하거나 면역 약해지신 분들은 특히 들어보세요. 관절 연골 보호에 도움. 꽈리는 비타민 C가 과일 중에서도 유난히 높아요. 비타민 C는 콜라겐을 만드는데 꼭 필요한 재료라서 무릎 연골 약해진 분들한테 은근히 큰 도움이 됩니다. 아침에 세 알에서 다섯 알만 먹어도 비타민 C 하루 절반 가까이를 채울 수 있어요. 면역력 강화. 환절기마다 자주 감기 걸리시는 분들, 꽈리 속 항산화 성분이 백혈구 활동을 도와 바이러스에 대한 방어력이 확실히 좋아집니다. 나이 들수록 떨어지는 자연 면역력을 살포시 끌어올려줘요. 눈 건강에 탁월. 루테인과 베타카로틴이 많아서 침침한 눈, 건조한 눈에 도움이 되고 황반변성 위험 줄이는 데도 보조 효과가 있습니다. 스마트폰 오래 보시는 분들은 더 좋아요. 붓기와 노폐물 배출에 도움. 꽈리는 칼륨이 풍부해서 발다리 부종 잦은 시니어 분들에게 은근히 잘 맞아요. 순하게 몸을 비워주면서 피로도 함께 줄여줍니다. 섭취 방법. 생으로 먹어도 되고 요구르트, 샐러드, 꿀과 함께 섞어도 좋습니다. 단, 씨 부분은 씹지 말고 과육만 드시는 게 포인트예요. 하루 세 알에서 일곱 알이면 충분합니다. 마무리. 꽈리는 작지만 시니어 건강에 꼭 필요한 비타민 창고 같은 과일이에요. 꾸준히 드시면 관절, 눈 면역까지 전반적으로 달라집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다음 건강 정보도 기대해 주세요.